이번 시간은 저번 <clears throat> 시간에 계속 이어서 초심자들을 위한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선을 어떻게 써야 하냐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 흑연으로 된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샤프나 연필이나 솔직히 크게 사용법 자체가 다르지는 않아요. 꾹꾹 눌러 쓴 거랑 힘을 좀 빼서 쓴 거랑 조금 더 힘을 줘서 쓴 거랑 이런 식으로 손에 힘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선을 다르게 쓸 수 있어요. 힘에 강약을 줘서 쓰는 선들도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처음엔 힘을 줬다가 쓱 빼는 선. 이런 선을 쓰려면 대부분 약간 선을 느리게 써줘야 돼요. 그리고 이것처럼 끝이 싹 하고 빠지는 선들은 좀 더 속도감이 있게 쓴 선들이에요. 이렇게 앞부분에서 힘을 주고 뒤로 쓱 빼면서 속도감 있게, 그리고 이런 모양이 있는 선들은 생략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우리는 선을 가지고 면을 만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보통 많이들 아는 채색법이죠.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하고 싶으면 연필을 비스듬, 그러니까 눕혀서 쓰면은 이것보다 훨씬 부드러운 선을 가지고 수 있어요. 느낌이 다르죠? 이렇게 해서 채운 거랑 이렇게 해서 채운 거랑 다시 반복해보자면 이렇게 해서 채운 선과 눕혀서 만든 선과 이것보다 더 부드럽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일단 눕혀서 해주시고, 이거를 손이나 휴지 같은 다른 어떤 것들로 마찰을 시키면 가장 부드러운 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이것처럼요. 굉장히 확 질감에서 차이가 나죠. 거칠기로는 이쪽이 제일 거칠고 이쪽이 제일 부드럽고요. 보통 이렇게 거칠게 세워서 쓰는, 강하게 쓰는 선들은 강렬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강황색을 나타내기 좋고 정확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 선의 특징이에요. 아주 명료한 외곽을 나타내고 싶거나 강한 스케치를 그리고 싶은 경우, 그리고 포인트색을 넣을 때 선들과 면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스타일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차곡차곡 쌓여서 만든 느낌이 들어요. 면을 자연스럽게 쌓을 때 많이 유용하게 쓰이고요. 조금 더 부드러운 선을 쓰고 싶을 때, 그리고 좀 지우기 더 편한 선들을 쓰고 싶을 때 이렇게 많이 쓰곤 해요. 그리고 부드럽게 면을 채울 때도 쓰고요. 차이도 많이 나죠. 근데 이건 역시도 여러 겹 채워서 하면은 비슷한 색감을 만들 수가 있어요. 대신 저것보다는 여러 번 깔아줘야 돼요. 이 옆에 있는 선으로는 단번에 저런 색감을 낼 수 있지만 이 선은 여러 번을 깔아주면은 저런 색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대신 훨씬 더 부드럽게 차곡차곡 다른 이런 선들이 막 그런 하나하나 살아있는 느낌 없이 서로서로 부드럽게 쌓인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문질러서 평평하게 된 이런 선은 대체적으로 부드럽고 매끄러운 느낌을 줘요. 대부분 매끄러운 면을 만들 때, 그리고 평면화된 선이 필요할 때 많이 써요. 예를 들어서 인물의 피부 같은 것들을 매끈하게 표현한다거나 유리병 그런 매끄러운 것들을 좀 선들이 없이 나타내고 싶을 때 이런 선들을 많이 쓰죠.
그래서 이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이 쌓아 올려야지 이런 색감을 아마 올릴 수 있을 거예요. 연필의 색과 단단함에 따라서 이것들을 나눈 거예요. 확실히 이거 여기서도 살짝 미세하긴 하지만 색감과 그런 차이가 조금 나죠. 이쪽으로 갈수록 이 숫자가 작아질수록 더 색이 옅어져요. 그리고 숫자가 올라갈수록 더 물러져요. 이 흙, 이 심이요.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더 단단한 편이겠죠? 단단할수록 발색이 조금 더 무른 거에 비해서는 연하게 나오고 무를수록 색이 더 진하게 나오는 편이에요. 그리고 도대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여길 왜 이렇게 길게 깎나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연필 심을 길게 했을 때 여기가 짧으면은 부러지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이 연필심이 받는 무게를 여기로 나눠줘가지고서는 덜 부러지게 하기 위해서 여기도 길게 깎는 거예요. 쓸 수 있는 사용 면적을 요만큼에서 이만큼으로 늘리는 거죠. 연필을 깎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연필을 좀 밑에다가 잡으신 다음에 여기 있는 데를 이렇게 지탱해 주세요. 이 엄지손으로 칼등 뒤를 잡고 칼을 잡은 반대손의 엄지손이 미는 힘으로 깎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제 여기가 굉장히 길어졌다 싶으면은 이 깎은 부분에 5분의 2 정도 자리에서부터 흑연을 내주는 거예요. 큰 면을 내실 때는 조금 더 뒤쪽으로 해주시고 짧은 면을 해주실 때는 조금 더 앞쪽을 잡아주세요.
이렇게 해서 이 면이 나왔어요. 이 앞부분을 갈아줄 거예요. 이 앞부분을 갈아주실 때는 조금 더 이 앞부분을 잡고 해주셔야 돼요. 거의 한 연필 심이 나와 있는 바로 밑에 쪽에 손을 이렇게 대주시고 이 앞부분을 이렇게 살살 긁어주세요. 굉장히 날카로워진 거 보이시죠? 여기까지가 연필을 사용하는 방법이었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